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레베리시암 리조트를 떠나 다음 숙소로 이동 중인데요. 사실 지금 살짝 긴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썸네일에서 다 보셨을 테니 바로 말씀드릴게요. 저 제 여행 인생 최저가 숙소에서 오늘 밤을 묵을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엄청 떨립니다. 제가 또 잠자리는 예민한 편이라 여기 숙소는 검색하다가 발견했는데 한번 자보고 싶더라고요. 이 정도로 저렴한 방은 어떻게 생겼을지 궁금도 하고 또 가격뿐 아니라 다른 장점도 있고요. 하룻밤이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브리시암을 진짜 떠나보내네요. 안녕. 저는 지금 또 다른 숙소에 왔습니다. 리셉션인 것 같은데 아무도 없네. 전화번호가 있는데 제가 calling은 못하고 전화번호를 등록해서 라인으로 문자를 보내야 되겠다. 아이고, 메시지 확인하셨는데 읽음으로 뜨는데 연락이 없네요. 곧 오시겠죠? 보셨으니까. 오늘은 뭐하지? 오늘은 빠이캐년이나 가볼까요? 지금 문자가 왔는데 5분만 기다려달래요. <laughs> 다행이다, 그래도 답변 와서. 여기가 빠이 버스 정류장에서 2분 거리에 있는 숙소예요. 제가 짐이 무겁고 곧 떠나야 되기 때문에 정류장 근처로 잡은 것도 있고요. 또 한 가지, 완전 최저가예요. 그래서 아주 나쁘지 않으면 솔직히 뭐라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은데 <laughs> 그래도 잠은 잘 수 있을 정도가 돼야죠. 아무튼 우리 호스트님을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. 오셨나 보다.
สวัสดีค่ะ I'm sorry.
It's okay.
Are you in?
Okay?
Okay.
Yeah.
I can see the Sorry.
Yeah. 거친 괜찮은데? Yeah. Okay. Yeah, toilet. Yeah, this room?
Yeah.
오늘 제가 머물 숙소는 여러분들 <laughs> 무려 160바트짜리 방입니다. 한화 6,000원. 와, 대박이죠. 6,000원짜리 방은 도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개! 짠!
작은 책상이 하나 있고요. 침대 있네요, 침대. 그리고 옷 말리는데 거는 데 있고 쓰레기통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<laughs> 잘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불이 좀 암튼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요. 제가 아마도 내일 떠나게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버스 정류장이 가까운 게 좋으니까 제 짐이 너무 무거워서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래도 선풍기도 있다. 화장실을 좀 갔다 갈까요? 화장실은 어떤가? 욕실이랑 같이 돼 있는데, 아, 변기가 더럽구나. 근데 이게 뭐가 묻은 게 아니라 까진 것 같아. 그리고 샤워기 이렇게 있습니다. 투어 에이전시를 가보자. 지금 빠이캐년 이거를 예약했어요. 4시 반에 가서 한 6시 반 정도에 온대요. 100바트. 오케이.
Thank you so much.
Thank you. See you soon.
See you soon.
여기 투어 에이전시는 정말 많아요. 거의 세 집 건너 하나? <laughs> 정말 많은데 그냥 전에 여기서 문의 한번 한 적 있어서 거기서 했습니다. 여기도 투어 에이전시 다 되게 많아. 와, 이 다리가 밝을 때 보면 이런 모습이구나. 맨날 어두울 때만 봐가지고 뭐 크게 다를 건 없지만 그래도 와, view가 예술이야. 빠이강, 레베리시암 앞에서 봤던 빠이강. 아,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다. 아, 덥다. 근데 이렇게 물레방아 같은 것도 있습니다. <laughs> 재밌다. 여기는 그네가 왜 이렇게 많아? 치앙마이 tomorrow. Yes. One.
빠이캐년에 sunset 투어 가는데 먹구름이 끼기 시작해요. 날씨가 계속 좋다가 갑자기 먹구름이 끼네. 괜찮아지겠죠? 저 혼자 가는 건 아니겠죠? 저밖에 없다고 아까침에 그랬는데 설마 저 혼자 가는 건 아니겠죠? <laughs> 분위기가 뭔가 좀 싸하네. 드디어 갑니다, 투어를. 저 혼자!
เออ two more.
Two! 아, 오케이. Two more.
เอาสองเขาสองคนนี้นั่งหน้าก่อนมีคนเดียว
두 명 더 온다 그러는데 <laughs> 왜 이렇게 기분이 이상하지? 해가 구름에 완전히 가려져 있는데 <laughs> 그냥 sunset 투어가 아니라 빠이 캐년 보러 간다 생각해야 되겠다. 아, 제발 해가 나와라. 빠이 캐년이 여기 빠이 시내에서는 그렇게 멀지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은데. 오, 여긴가? 어머, 여기서부터는 걸어서 가야 되나? 어? 빠이 캐년 저기 적혀 있는데 팻말에 이렇게 올라가야 되네요. 거의 다 온 것 같은데. 와, 이렇게 길이 나 있는데. 오, 오, 모자 날라갈 뻔했어. 모자 들고 가야 되겠다. 오, 지금은 해가 보여요. 나 근데 무섭다. 무섭다. 어머. 아니, 제가 나이 들면서 고소공포증이 생겨가지고, 무섭다. 나 무서운데? 나 무섭다.
무섭다. 제가 다른 무서움은 별로 없는데 고소공포증이 조금 있어요. 거기다 지금 바람도 불어. 나 저기 자신 없음이야. 와, 사람도 어떻게 저쪽으로 갔지? 여기에서 떨어지면 거의 죽음인데 <laughs> 근데 아직까지 그런 경우가 없었대요. 이렇게 해서 저기는 못 가고 <laughs> 이쪽은 한번 시도를 해볼까 봐요. 아, 근데 지금 하늘이 이래. 과연 어떤 view가 펼쳐질까? <laughs> 완전 기대되는데 해는 이쪽에 있어요. 오, 오, 아찔하다. 와, 멋있긴 너무 멋있다. 근데 너무 무섭다. 제가 옛날에는 안 그랬어요. 젊었을 때는. 근데 요즘에는 너무 이런 높은 데가 무서워. 비 온다. 비가 내려요. 여기 피할 데도 없는데. 제 신발이 왜 이렇게 미끄러운지 모르겠어요. 내 신발만 그런 건가? 아까 이 길 오다가 바지 다 더럽혀졌어. <laughs> 그래도 왔어. 이 길은 갈만해요. 옆에 이렇게 막아주는 게 있으니까. 근데 저런 길, 저런 길이 진짜 무섭죠. 굉장히 폭도 좁고 바로 낭떨어지고. 지금 비 와서 잠깐 저쪽 입구 쪽에 뭐 정자같이 <laughs> 생긴 거 있더라고요. 거기로 피신을 우선 해야겠다. 여기 빠이캐년 초입 쪽에 이런 게 있어요. 안으로 들어가야겠다. 아, 저렇게 선셋 보라고 의자가 있다. 오, 제 선셋 시간이 다가옵니다.
아, 근데 지금도 충분히 아름답다. 그죠? 제가 가본 길 중에서는 지금 <laughs> 입구 쪽이랑 가장 가까운 여기가 가장 잘 보이네요. 제가 아까 갔던 데가 저쪽이잖아요. 낭떠러지 심한데, <laughs> 절벽 심한데. 근데 저기보다 그냥 멀리 갈 필요 없이 저처럼 무서우신 분들은 여기 입구 쪽에서 좀만 가신 다음에 보시면은 해가 정면으로 보입니다. 뭐 가려지는 거 없이. 해가 진다, 진다, 진다. 해가 어쩜 저렇게 빨리 지죠? 순식간에 없어지네. 와. 무슨 산 아래에서 라이트 비추는 것 같지 않아요? 위로? 그리고 구름 색깔도 너무 예뻐요. 근데 화면에 안 담겨. 중요한 거는 눈에 담고 가자. 숙소 돌아와서 씻고 지금 잘 준비까지 다 마쳤어요. <laughs> 조금 열악한 환경이지만 오늘 촬영한 거 다운도 받고 있고요. 짐 거의 흐트러뜨리지 않고 딱 세면도구 꺼내서 하고 필요한 옷만 꺼냈어요. 그리고 제가 정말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제가 가져온 베개 커버고 담요잖아요. 근데 지금 여기 있는 시트랑 <laughs> 무슨 세트 같아. 다 그레이 컬러야. 그래서 순간 혼자서 빵 터졌어요. 안 재밌나? 안 재밌었으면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냥 자도 되는데 그래도 가져왔으니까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도 사용하고, 얘는 제가 맨날 사용해요.